플라잉 스타트 제13경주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1번 어성규, 2번 이재학, 3번 문한나, 4번 김선웅, 5번 한준희, 6번의 강영길 선수가 플라잉 스타트 제13경주에 출전합니다. 13경주 소개 항주 타임은 1번 어선규, 1번의 어선규 선수가 소개 항주 타임에서 앞서 있습니다. 어선규 선수는 어제 경주에서 2착을 기록했지만 오늘 앞선 경주에선 아쉽게 4착 기록하면서 입상 기록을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이번에 이재학 선수도 어제 경주 두 경주 중에 한 경주 3착을 기록했고 오늘 경주에선 6착을 기록했습니다. 3번의 문한나 선수는 온라인 스타트 경주에서 2착을, 6번의 강영길 선수가 어제 두 경주 중에 한 경주 1승 가져갔고 오늘 앞선 4경주에서 2착을 또 기록했습니다. 입상 기록이 있는 6번의 강영길. 현재 코스별로 살펴보면 1번의 어선규 선수가 1코스에서 매우 강했습니다. 어선규 선수가 또 3연대율 88%대 높은 기록을 가지고 있는 만큼 1코스에서 또 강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 5점대 모터로는 5번의 한준희 선수도 5점대 모터지만 5코스에서 이 본인의 성적이 가장 좋지 못했습니다. 승률이 높은 선수 3번의 문한나 선수도 있습니다. 35%의 승률. 하지만 4점대 모터를 또 장착하고 출전한 3번 문한나 선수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13번째 경주 이제 스타트까지는 3초 전입니다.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4번 김선웅과 바깥쪽 6번의 강영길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는 정상입니다. 이제 1턴 마크 통과. 1번의 어선규가 인빠지기로 선두자리 잡아냅니다. 1번의 어선규 뒤쪽으로 6번, 2번, 3번, 3번, 2번, 6번 3명의 선수가 2, 3위 접전을 펼치고 뒤쪽에 4번, 5번 순입니다. 1번 어선규, 1번의 어선규 선수가 이제 2턴 마크를 통과. 1코스에서 매우 강했던 1번의 어성규 선수가 인빠지기로 선두자리 그대로 잡고 있고 뒤쪽에 3번의 문한나, 이어서 6번 강영길 선수가 별 세 번째, 뒤쪽에 2번의 이재학 선수가 안쪽을 파고 들어가면서 따라가지만 안쪽으로 들어가는 6번의 강영길, 2번의 이재학 선수의 경로를 막아내고 있는 6번의 강영길 선수가 되겠습니다. 1번, 3번, 6번, 1번, 3번, 6번, 뒤쪽으로 2번, 4번, 5번 순입니다. 1번의 어선규 선수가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향해 갑니다. 1번 어선규, 1번의 어선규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했고 이제 결승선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1번 그 뒤쪽으로 3번과 6번 순, 1번의 어선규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 뒤쪽 3번과 6번, 이어서 2번, 4번, 마지막 5번까지 결승선 통과 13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